찬미 예수님, 네, 오늘은 사순 제일 주일입니다. 사순 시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부활을 준비하기 위해 회개의 시간을 거쳐야 하는 그런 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복음에서는 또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유혹을 받으시는 그러한 모습이 성경을 통해서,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되었습니다. 어, 이 세 가지 유혹은 어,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부족한 부분입니다. 그리, 그렇기 때문에 악마는 그 부분을 또 유혹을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, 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유혹을 어떻게 물리치셨는가라는 것입니다. 말씀을 통해 한 가지 한 가지 유혹을 이겨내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사실 우리가 받는 유혹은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지면서도 유혹이라는 것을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유혹을, 유혹을 당한 뒤에 내가 왜 그랬을까라며 후회할 때 그것이 유혹이라는 것을 많이 알 수 있죠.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유혹에 걸려 넘어졌다 하더라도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도 유혹을 통해서 그것을 이겨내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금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는 우리가 유혹을 통해 넘어졌을지라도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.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? 우리는 말씀을 늘 곁에 두고 살아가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비추어 볼 때 가능합니다. 말씀은 우리를 채워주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주면서 우리를 하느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주는가? 또 말씀은 나에게 어떤 힘을 주는가? 말씀을 가까이에 두면서 그것을 곰곰이 묵상하고 그 의미를 우리가 내 것으로 만들어 나갈 때 우리는 말씀을 통해 채워질 수 있고 말씀을 통해서 굳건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 제이 독서의 바오로 사도께서도 말씀은 너희에게 가까이 있다. 너희 입과 너희 마음에 있다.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는 이는 모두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. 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렇게 우리의 입과 마음에 하느님의 말씀을 새기면서 그 말씀이 주는 힘을 내 것으로 만들고자 우리가 노력할 때 우리가 유혹을 받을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또 우리가 그것이 어, 익숙해졌을 때 어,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십니다.
사순 시기는 참회의 시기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. 참회한다는 것은 나를 반성하는 것이지만 말씀을 통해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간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. 참회하는 것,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고 반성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반복된 잘못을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. 반성하고 뉘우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같은 방법, 같은 잘못을 반복해서 하는 것들, 그리고 유혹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들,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사순 시기를 통해서 참회한다는 것, 하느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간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. 그렇게 우리가 이번 사순 일주일, 사순 시기를 시작하면서 어, 많은 결심을 할 수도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어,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번 사순 시기 때는 말씀을 내가 가까이에 두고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겠다는 결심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우리에게 주시는 하느님의 말씀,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, 강해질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은총을 체험하면서 이 사순 시기를 뜻깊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말씀을 마음에 품고 어, 사순 시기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힘과 은총을 청하면서 다 함께 이 미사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.